안녕하세요. 대전교육뉴스 학생 아나운서 오세인입니다.
김민솔입니다.
최근 사회적 거리두기가 생활 속 거리두기로 완화됐지만 등교 수업은 예정보다 일주일 더 연기됐죠?
네, 오랜만에 학교도 가고 친구들도 만날 생각에 한껏 부풀었던 마음이 실망으로 가득할 텐데요. 대전 교육 가족들의 건강을 위한 결정이니까요. 조금 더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기다렸던 만큼 더 즐겁고 건강한 학교 생활을 하기 위해 우리가 꼭 지켜야 할 것들이 있는데요. 첫 소식으로 만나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교육부의 등교 수업 순연 발표에 따라 대전시 교육청이 관내 유초중고 특수학교의 등교 수업을 일주일씩 순연해 실시합니다. 먼저 오월 이십일 고등학교 삼 학년부터 등교 수업이 시작되며 철저한 학교 방역체계 유지, 학생들의 안전한 교육활동을 위한 관리와 점검에 만전을 기할 예정입니다. 이에 시교육청은 오월 십일일 충남여자고등학교를 방문했는데요. 열화상 카메라, 마스크, 손소독제와 같은 방역물품 비치, 책상 배치, 학년별 등교 시간과 휴식 시간 교차 운영 등 방역 준비 상황을 철저하게 점검했습니다. 등교 수업에 앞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모든 교육가족들이 등교 시 준수사항을 꼭 실천해주는 것인데요. 등교 시 교직원, 학생, 방문자 등 모든 출입 인원은 반드시 발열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또한 수업 시간에는 책상 간 거리를 넓히고 마스크 착용, 기침 예절을 지켜야 하며 다른 교실로 이동할 때도 안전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쉬는 시간에는 교실 창문을 열어 환기시키고 화장실을 갈 때는 무리지어 가지 않으며 손 자주 씻기, 신체 접촉 놀이 하지 않기 등을 지켜야 합니다. 급식 시간에도 이동 전 발열 체크, 손 씻기, 손 소독하기는 기본, 일정 거리 두고 한 줄로 서기, 식사 중 대화하지 않기, 내 음식만 먹기 등 준수사항을 꼭 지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 생활 중 유증상자가 발생하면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하고 일시적 관찰실로 이동, 코로나십구 관련 문진을 받은 후 보호자에게 연락하고 선별진료소에 방문해 진료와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조치할 계획입니다.
등교 수업에 앞서 정말 많은 교육 가족들이 학생들의 건강한 학교 생활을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인 만큼 마음으로 응원해 주셨으면 해요.
네, 모든 교육 관계자 여러분 힘내시고요. 가정에서 열심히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을 학생들과 그 모습을 지켜보시는 학부모님들도 조금만 더 힘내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대전교육뉴스 한 주간의 행사와 짧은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전교육과학연구원 대전창의인성센터가 학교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창의인성교구 여섯 종에 대한 사용 매뉴얼을 동영상으로 제작해 교실 수업을 지원합니다. 이번에 제작된 동영상은 오트리오, 커리도, 아발론 등 총 여섯 종의 교구 활용법이 담긴 오 분 내외의 클립 영상으로 대전교육과학연구원 홈페이지 내 대전창의인성센터 자료마당, 유튜브 대전창의인성센터 채널에 탑재돼 있습니다. 대전시교육청이 매월 십일 일을 상호 존중의 날로 정하고 직장 내 구성원들 간의 소통과 공감을 위한 다양한 행사를 추진합니다. 그 일환으로 무작위 추첨을 통해 고위공직자가 직원들에게 전화나 내부 메일로 격려와 칭찬을 전하는 칭찬하기 리더콜, 직원들이 일일 아나운서가 돼 상호존중 문화 조성에 참여하는 오늘은 내가 아나운서 등을 마련해 진행할 예정입니다. 대전시교육청이 등교 수업 일정이 다가옴에 따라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한 등교 수업을 위한 학교생활 안내 자료를 제작해 관내 학교에 배부했습니다. 이번에 제작된 자료는 유초등용과 중고등용 이 종으로 제작됐으며 등교 시 발열검사 요령부터 안전한 돌봄교실 운영, 등교 수업 이후 교실과 급식실에서 지켜야 할 생활수칙, 생활지도 방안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사계절 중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운 계절 봄, 그리고 가정의 달 오월인데요. 코로나십구를 완전히 극복할 수 있을 때까지 방심과 안심은 금물입니다.
네, 아프면 삼, 사 일 집에서 쉬기, 두 팔 간격 건강거리 두기, 마스크 착용, 삼십 초 손 씻기 등 생활 속 거리 두기 꼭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학교 미래를 여는 대전교육뉴스. 다음에는 더욱 즐거운 소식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